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해리포터 젤리빈 먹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찾느라고 진짜 고생했어요. 네, 근데 제가 영어를 몰라요. <laughs> 그래갖고 엄마가 이렇게 종이에다가 써놨습니다. 자, 일단 맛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모르시죠? 이거 어떤 맛인지 아는 건 있겠지만. 자, 일단 첫 번째는 잘 뽑으면은 코코넛 맛, 잘못 뽑으면은 썩은 우유 맛. 오, 썩은 우유 맛. 그 다음에 두 번째입니다. 잘 뽑으면은 버터 팝콘 맛, 그 다음에 잘 못 뽑으면은 썩은 계란 맛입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맛입니다. 맛있는 맛은 복숭아 맛이고 잘못 뽑으면은 토맛이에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맛입니다. 네 번째 맛은 배주스 맛, 그 다음에 잘못 뽑으면 코딱지 맛. 그 다음에 다섯 번째입니다. 자, 과일 아이스크림 맛, 그 다음에 발가락 내 맛. 오씨, 발가락 내 맛. 그 다음에 잘 뽑으면은 딸기 바나나 스무디 맛. 그 다음에 잘 못 뽑으면은 죽은 생선 맛, 죽은 생선 맛. 그 다음에 또 일곱 번째입니다. 자, 잘 뽑으면은 블루베리 맛이고요. 잘 못 뽑으면은 치약 맛입니다. 오, 치약 나 못 먹어봤는데. 그 다음에 여덟 번째 맛입니다. 네, 잘 뽑은 거는 초코푸딩 맛. 그 다음에 잘 못 뽑은 거는 게사료 맛, 게사료 맛. 그 다음에 아홉 번째 젤리입니다. 자, 잘 뽑으면은 카라멜레콘? 카라멜론, 카라멜.
너 한글도 못 읽냐?
<laughs> 아, 왜 그래요? 그 다음에 잘못 뽑으면은 곰팡이 치즈 맛, 곰팡이 치즈 맛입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10번째 젤리입니다. 자, 잘 뽑으면은 라임 맛, 잘 못 뽑으면은 잔디 맛입니다. 자, 이제 아빠랑 유튜브를 같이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빠 나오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제가 어떻게 하면 되죠?
네, 이제 아빠가 이런 어떤 게임 규칙들을 알려주면 됩니다.
네. 아, 제가 이 규칙을 알려줘요?
네.
아, 그러면 이렇게 하죠. 이렇게. 그러면 이거를 이제 준서랑 아빠랑 이렇게 젤리가 들어있는데 요거를 이렇게 섞어가지고 보지 않고 이제 뽑는 거예요. 뽑아가지고 먹었을 때 이상한 맛이 나왔을 때 그거를 참고 다 먹으면은 이제 벌칙이 없는 거고, 만약에 못 참고 여기는 이제 컵에다가 이제 뱉는다.
네.
그러면은 이제 벌칙을 이제 받는 겁니다. 근데 벌칙은 뭐냐면 우리 옛날 추억, 아빠 어렸을 때 추억의 게임인데 공포의 삼겹살, 이제 똑바로 한번 보세요. 그리고 공포의 삼겹살 요거, 그리고 두 번째 벌칙은 텔레비전, 이거 텔레비전. 그리고 세 번째 벌칙은 요거죠.
정말 아파요.
재밌는 거, 수영 싸대기입니다.
수영 싸대기, 수영 싸대기. 이렇게 세 가지 벌칙 중에 하나를 선택해가지고 선택해서 벌칙을 받으면 됩니다. 일단 준서가 먼저 한번 먹어볼까요?
네.
아빠가 그럼 섞겠습니다. 예. <laughs> 예. 보지 말고 뽑으세요. 보지 말고. 자, 뽑으세요. 아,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자, 뽑으세요. 자, 무슨 색깔이 나왔습니까?
네.
흰색?
근데 흰색 같은.
흰 색깔? 흰 색깔이면은, 아, 요거네요. 코코넛 맛 아니면은 썩은 우유 맛.
오.
자, 그러면 이제 맛을 보세요. 이제 한번 먹으세요. 응?
코코넛 맛.
코코넛 맛?
응. 아, 살았다.
대박.
맛있어.
자, 그럼 이제 아빠 뽑을까요? 가위가위보로 하죠.
안 돼요.
가위가위보. 아, 가위가위보.
안 돼요. 뭐야, 이름 없잖아요.
가위가위보. 아, 가위가위보.
아빠 뽑아야 돼. 안 돼, 안 돼.
아, 가위가위보. 아, 한 번만 아빠 뽑을게.
안 돼, 이거 안 돼.
자, 요거. 아, 노란색. 무슨 맛이야? 노란색. 노란색. 무슨 맛이야?
와우.
이거 무슨 맛이야?
엄마.
요거잖아, 요거. 이거 뭐야, 이게?
이건데?
아, 요거네.
응.
뭐야? 요건 뭐야? 아, 이거 나 저번에 먹었는데 이거 썩은 생선 이거?
저 죽은 생선 맛. 네, 그 다음에 이거 잘 뽑으면 딸기 바나나 스무디 맛.
이거 진짜 맛없는데 이거? 아, 냄새는 일단 좋아. <laughs> 냄새는 일단 좋아.
아, 진짜.
자, 먹습니다. 음? 음?
진짜 씨 망했다.
맛있는데?
진짜 거짓말. 입냄새. 아, 해봐. <laughs> 이거 썩은 생선 맛이야.
<laughs> 아니,
참고 먹었으니까.
근데 이게 썩은 생선 맛이야 이게? 지금 그런 것 같기도 한데.
<laughs> 아, 일단 바로 안돼.
아, 이제 가위가위보야 이제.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개마대. 아, 새끼다 새끼다 개마대 개마대. 자, 먹어보세요.
이거 뭐야? 노란색.
응? 노란색. 노란색 이거네.
요거잖아, 요거.
이거야? 이거야?
토맛이네, 토맛.
아, 통맛이네. 이거 몇 번이야 이거? 아, 2번이네.
토맛.
2번. 썩은 계란 맛 아니면은 버터 팝콘 맛 잘 뽑으면 그냥 먹어봐.
아, 썩은 계란 맛이네, 썩은 계란 맛. 아, 이거 저번에 썩은 계란 먹은 것 같은데 아빠가.
뭔가 좋은 거지.
먹어보겠습니다.
버터 팝콘.
<laughs> 냄새, 예, 이 냄새.
맛있다.
버터팝콘 냄새다.
예. <laughs> 맛있습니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
진짜. 자, 뽑아. 보지 말고. 아, 빨리 뽑아. 아, 뭐 보고 그래.
아씨. 뭐지 이거? 뭐야 이거?
초록색, 초록색. 요거다, 요거.
뭔데?
요거야, 요거야.
잔디맛 아니면 라임 맛.
잔디 맛 아니면 라임 맛이네.
바로 먹도록 하겠습니다.
잔디 맛은 맛있다고 그러던데.
잔디맛 맛있다 이거. 잔디맛 짱. 아, 해봐.
잔디 맛이야? 잔디 맛이야. 잔디 냄새.
진짜 맛있어.
대박. 근데 잔디 냄새 대박이다, 진짜.
내가 축구하다가 잔디를 그냥 한 주먹 코박고 그냥 먹었는데 이 맛이랑 똑같아. 신기해.
그거 왜 먹었어, 잔디를?
몰라요. 그냥 먹어봤어요.
<laughs> 그거 왜 먹었는데, 그거를? 왜 배가 고파서 먹었어?
먹고 싶어서. 어떤 맛인지 궁금했어요. 옛날에 막 풀 막 먹어갖고 막 뱉어갖고 막 약초하잖아.
자, 알았어, 다시.
안 내면 진 거.
아니, 그냥 한 번씩 하자, 한 번씩.
그래, 나 먹었으니까 아빠.
아빠 뽑을게, 이제 기다려. 아니, 웬만하면, 근데 저번에 썩은 생선은 진짜 못 먹겠더라, 근데. 자, 무슨 색? 이거 또 나왔어, 이거. 아, 이거 뭐였지, 아까? 썩은 생선?
<laughs> 요건데, 아, 요거네.
그거 뭐야? 6번? 그거 썩은 생선이지.
썩은 계란. 아니, 썩은 계란 아니야.
썩은 생선이잖아.
아, 그래. 아, 이거지. 아, 그래, 그. 진짜 이거 뱉어야 돼.
냄새. 어우, 어우.
아, 맡아봐요, 카메라맨.
진짜 장난 아니야.
진짜 장난 아니에요.
도대체 뭐길래? 잠깐, 잠깐.
냄새 안 나? 대박이다.
아, 대박이다.
진짜 썩은 생선 맛이야.
진짜 썩은 생선이야, 레알.
이제 벌칙 받아야지. 아빠는 저거 할래. 그냥 공포의 삼겹살.
아, 김어티. 아, 공주생선.
아니, 수영 쌀대기 해줘. 수영 쌀대기. 살살해.
수영 싸대기.
아! 아!
네! 아빠의 복수입니다.
알았어. 이제 준서 뽑아. 자, 뽑아.
오, 파란색!
네. 어? 파란색? 이거다. 7번.
잠깐만.
치약 맛. 아, 치약 맛은 이제.
취향, 블루베리!
그러니까 치약 맛은 괜찮을 것 같은데.
나 이거 취향만 괜찮아, 이거. 응, 블루베리! 아, 뭐야.
블루베리? 아, 냄새 좋다. 아, 블루베리.